안녕. 경기가 없는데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저희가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. 지난 강원 원정 때 한 구독자분께서 주신 선물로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그 선물은 바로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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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짜잔! 무려 작년 시즌 서드킷을 선물로 주셨는데요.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유니폼을 주시면서 저희 유튜브를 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저희도 감사한 마음에 이 유니폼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저희 유튜브 구독자 4,000명이 되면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선물로 드릴 예정이고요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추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저희에게는 과분한 구독자분들이 계시지만 얼른 4,000명이 되어서 이 유니폼을 선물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지금처럼 저희 유튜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